핑거팁이 진짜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여러분 어때요?
맞아요. 셋 넷과 동시에 여러분들이 저희랑 같이 노래를 불러주셔서 아,
저의 음악 소리를 뚫고 나오셨어요, 응원 소리가. 그래서 굉장히 저희가 감동을 받아서 핑거팁 하나 갈 수 없죠, 여러분. 그쵸?
저희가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 다들 아, 이... 그럼 저희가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앵콜곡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. 어, 여러분이 핑거팁 때 응원을 너무 잘해주셔서 이번 노래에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응원법을 알려드릴 건데, 나비처럼 날아 나나나.
오, 가시네.
이거는 뭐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는 건지 다들 너무 잘하셔서.
맞아. 근데 또 있는데.
그러면은 바람아 바람아.
어.
아, 아니, 저는 애기 목소리도 들, 들었어요.
아니,
아, 아 진짜요?
저기, 저쪽에 계신 분들.
아, 애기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 근데 정말 저희가 세 곡을 하는 동안 몸을 한시도 가만히 두지 않으셨어요, 저분들께서. 네, 그래서 저분들 한번 응원 또 따라 한번 들어봐도 괜찮을까요? 나비처럼 날아, 난난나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딱 마지막으로 후렴 저희 한번 다 같이 불러보고.
어, 근데 설명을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해볼까요?
네, 그럼 저희 후렴 같이 한번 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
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
어, 너무 잘하신다.
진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몸도 이렇게 들썩들썩 움직이면서 아주 뭐라고 하죠? 두 개, 두 개 다 되는 게 뭐죠? 아주, 네?
대단하시네요.
대단하시네요.
대단하시네요. 신명난다.
아주 아니, 그 두 가지를 동시에, 동시에 한다는 뜻.
흥이 난다? 아주 어렵다.
어, 아, 짱이다.
낱말 퀴즈네요.
네, 그러면 저희 어, 정말 마지막 곡이니까 이번 곡은 그런 뭔가 포인트 되는 부분 없이 여러분들이 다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고, 어, 마무리도 어, 잘 하시고 집에 오늘 가시는 길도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
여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.
멀티, 멀티.
특별하다는 걸 눈빛만으로도 느껴지니까 마음이 움직이는 걸 나비처럼 날아 난난난 나빌레라 바라봐 바라봐 불어라 훨훨 날아가 너에게로 달려갈 수 있도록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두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지 않을래. 다시 시작 전이야. 조금 더 속도를 올려서 눌러서 나의 마음을 달래고 이제는 더 다가갈게. 꽃처럼 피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아직은 수줍은 아니야. 나도 떨려와 우리 서로가 한 목소리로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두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지 않을래. 바라고 바랬던 이 순간에 항상 내 곁에 있어준 너와 함께 나 언제나 그래왔듯 이룰 거니까. 꿈에서 깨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언젠간 너와 나 둘이서 활짝 펼쳐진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너 하나면 충분하니까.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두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
우리들의 영원한 여자친구들입니다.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자친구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와우. 자, 이제 자동차 추천인데.